수영장 옆 레인 사람은 정말 편하게 숨도 잘 쉬는 것 같은데 나만 숨이 턱 막혀서 자꾸 멈춰야 했던 적 있나요? 나는 체력이 나쁘진 않은데 수영장만 가면 마치 폐활량 부족인 것처럼 느껴졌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여러분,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있습니다. 선생님, 숨 쉬려다가 물 마셨어요. 팔 돌리면 고개 돌릴 타이밍이 없어요. 또 숨을 들이마시는 게 아니라 숨이 막히는 느낌이 듭니다. 라는 말들인데요. 그런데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은 기초 체력이 부족해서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마라톤을 완주하시는 분들도 수영장에서 똑같이 숨이 막힌다고 하거든요. 수영할 때 유독 호흡이 가쁜 분들 공통된 원인이 있습니다. 먼저 자유형 호흡이 힘든 이유가 뭘까요? 자유형에서 숨을 쉬는 것은 단순히 머리를 돌려서 하는 단계가 아닙니다. 우리 몸의 회전, 그리고 팔을 돌리는 것, 그리고 발차기, 리듬까지 모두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대부분 초보자분들은 이런 연결이 익숙하지 않고 억지로 머리를 돌리려고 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